안녕하세요. 오늘 Stardew Valley입니다. 제가 세 번째 녹화를 하는데 계속 너무 버벅여서 여러분한테 그런 부분을 보여드리기 싫어가지고 다시 재녹화 들어가요. 일단 일시정지 들어갑니다. 함축해서 보여드릴게요. 녹화된 거라. 일시정지. 겨울 별의 만찬이 축제가 열려가지고 왔어요. 제가 산 거는 마늘이랑 이제 그 큰 나무 아시죠? 그겁니다. 주민들이랑 얘기 나누는 부분에서 너무 이제 버벅여서 좀 생략해서 바로 선물 주는 쪽으로 진행할게요. 겨울 별의 나무까지 사고, 근데 매년 한 소리가 똑같으니까 별 보는 데까지만 할게요. 그래. 아, 저기 겨울별이야. 너무 예쁘다. 우리 마을이 항상 이랬으면 좋겠어. 그래요. 좋네. 이정지. 자, 이제 캐롤라인한테 비밀 선물을 주겠습니다. 준비해가지고 붉은 색 음식 그냥 줬어요. 붉은 정식. 나름 정식입니다. 좋은 거예요. 정식이 좋은 거지. 단품보다. 오, 너였구나. 아, 붉은 정식. 고마워. 그냥저냥. 그래도 요리니까 좋죠. 나의 비밀 선물 친구는, 아, 광고 아저씨 빈센트였나? 저분이시네. 오케이. 츤데레 같이 생기신 분. 아니요, 그래서 내가 올해 네게 선물 줄 비밀 친구야. 그럼 열어봐. 열어볼게. 뭐야, 이리디움 조개 너무 좋다. 다이아보다 더 좋아, 이게. 이리디움 조개를 받았습니다. 엄청난 거 아니지만 내 형편에서 구할 수 있는 최고였어. 고마워, 난 이게 더 좋아. 웬만한 것보다. 일시정지. 또 재밌는 거, 이거 전동통 매년 받으시는 분과 이 녹색 젤리 민트향이 첨가되었군. 거의 별에 맞춰 민트의 연가 쓰고 보시. 그냥 초록색이니까 민트향 넣었겠죠. 아저씨 정말 다 분석하지 말라고. <laughs> 그냥 받아들이라고. <laughs> 왜 이렇게 다 분석하고 있어. 연구하지 마. 온양이 오늘 어떤 선물 기대하고 있나요? 네가 책을 좋아하니까 책으로 말해주지. 석탄 한 덩어리 너무 좀 그렇다. 너요? 책은 정말 사람을 바뀌게 할 수 있죠. 그렇다고 생각해. 자, 일시정지 갑니다. 쌤 가족이랑도 얘기를 좀 해보죠. 왜 안 얘기해? 거기 못 들어가요. 아, 들어갈 수 있는 줄 <laughs> 가게 갔는데 못 들어가요. 축제 때는 못 가게 이제 세팅이 되던가 가로막아 놨던가 아예 클릭이 안 되더라고요. 내가 봤을 때는 그 정글에 있는 소년이 마을 주민이었을 수 있어. 그래가지고 로비를 만들었는데 알고 보니 정글에 살아있는 거야. 그런 느낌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해변에 있는 아줌마의 이제 아들이거나 손주거나 막 그래가지고 둘이 같이 돌아올 것 같아요. 일단 자세한 건 잘 모르겠지만 이 안에도 수많은 기믹이라든가 이제 숨겨진 이야기들이라든가 신비한 존재들이 많습니다. 그런 관계로 오늘은 그런 생각을 제가 했다는 잡담을 늘어놓으면서 축제 종료하는 거 일시정지. 우리 같이 사는 분이 약간 인간과 그림자 사람들이 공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정말 가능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하루가 지나갑니다. 오늘 한 거 없어요. 축제 하느라고 한 것도 산 것도 산 건 있다. <laughs> 다 배치했는데 배치하는 부분이 있다. 제 집 맨날 보니까. 일시정지하고 시작할게요. 일시정지가 됐었네요. <laughs> 이제부터 제가 녹화를 합니다. 그리고 유목이 재활용해야 될지 좀 난감해가지고 하기는 했는데 몇 개 남겨뒀어요. 벽지 이건 좀 무섭고 나무문이 있지 모르지만 별 하나의 벽지로 바꿨습니다. 이거 녹화 6번째 하는 거 미치겠어. 이거 블루스크린에 튕김에 OBS 마이크를 꺼진 채로 키면 갑자기 또 녹화 일시중지돼가지고 날아가가지고 3분짜리로밖에 안 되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솔직히 좀 불안하긴 한데 여러분 그거 감안하시고 이중으로 말소리 앞부분 나왔던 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침대를 놓기가 좀 애매한 거 어항이 이렇게 <laughs> 클 줄 몰랐던 거죠? 모르고 또 잘못 공개를 했었던 부분에 대해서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양해 말씀 드리겠습니다. 뭘 양해 말씀 부탁해. 내가 <laughs> 양해를 구해야지. 정신 차리겠습니다. <laughs> 저거 곡괭이로 해야 돼가지고 지금 제 마음이 급했거든요. 할게 지금 진저섬 가서 할게 산더미인데 이거. 여기서 우리 같은 이불에서 자지는 않고 얘는 좀 이제 어두운데 웅크린 거 좋아해서 내 옆에서 아마 안 잘 거야. 마요네즈 덕지덕지 그거 시꺼먼 거 바르고 내 옆에서 자면 내가 빨래는 제가 하겠죠? 응, 내가 하지 않고. 나름 깔끔할 수도 있어요. 까만 거 바르기만 하지. 이제 진저섬 간다. 왜? 빨리 가버리죠. 항상 감사해요. 뱃사람들 힘들잖아. 비 오면은 기상이변도 더 심할 수 있고. 오늘은 어디를 가볼까?
호미아트가 많은 거 보니 괜찮은 게, 유물상자 대박. 잘 안 나오는 거죠. 중요한 게 들어있을 확률이 많아요. 일단 상자 자체가 황금색이잖아. 대박. 보석 팍팍 박혀가지고 막 거기 붙어있는 보석만 팔아도, 응? <laughs> 그런 느낌. 하지만 깨야 돼요. 나 오늘 슬퍼. 비 오니까 좀 우울한가 보네. 줄까? 근데 보라색은 좀 그렇고, 파우더 멜론이 이제 겨울에 나는 거 이거 줄라 그랬는데 먹을까요? 이거 들어가려나 보네? 따라 들어가죠. 안 먹어. 안 먹어. 선물, 선물 고마워. 너는 가서 놀아. 나 슬프게 둬. 목적이 여기 숨겨져 있어. 비 오는 날 표류가 된 거 아닐까나? 비가 오고 어둡고 그러면은 뭐 차분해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그렇죠 뭐. 이한. 들어가면 우리 맨 처음에 이제 왔던데 거기로 가고, 여기 올 필요 없잖아. 아직 파악이 덜 됐어요, 이 엘리베이터. <laughs> 나 처음에 왔을 때 아무것도 안 써서 당황했잖아. 여기가 소년 있는 곳. 제가 봤을 때 보석새를 좀 찾으려고 그랬던 것 같기도. 비가 오니까요. 화산 쪽에 왔는데도 안 보이고. 그리고 저 조자새인지 조지새인지 제 옆에 가봤는데 역시 어? 좀 줄었네? 돈이 점점 줄고 있어. 내가 호두를 많이 찾으면은 더 싸게 받을 것 같은데? 호두 다 찾으면 빵원해줘. <laughs> 아니, 저 처음 봤어요. 가격이 줄어들었다는 거. 맨 마지막에 얘한테 가야 되는구나. 아니, 몰라. 저거 날아가지고 새로운 대륙으로 가게 하는 거 아니야? 나 혹시 새 타고 나는 거 아니야? <laughs> 비행기 주는 거 아니야? 제다처럼 날다람쥐 되는 거 아니야? 오, 여기 동그란데 역시 호두가 있네요. 또 동그란 표시를 보면 무조건 파보세요. 그럼 호두가 있습니다. 사운드 쉴 수 없는 게 아쉽네요. 그냥 음성 안 넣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우리 여기 뭐야, 뭐 관리자가 없고 내가 관리하게 되는 건지. 뭐 붙여놓으면 붙여지고 해야 되는데 뼈를 아무리 줘도 올라가지도 않고 여기도 씨도 없고 뭐 심어야 돼요 여기? 내가 심는 거야? 좀 알려주시죠. 알려줄 사람이 없어. 에휴, 궁금하다. 나 12개 되니까 다리 수리할게요.
조자세는 언제, 아, 조사, 아, 아니. 자꾸 나쁜 얘기 하려는 게. 언어 수나, 언어 수나 절대 못함. 노력하고 있어요. 방송할 때만 <laughs> 정상적으로 얘기하지만 농담이. 승관이 장난 아니어서 가끔, 저기 돌이 움직이는데 벽이? 벽이? 동굴이 있는 것 같아. 도와줘! 뭐 이랬어요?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 난 생각을 캐는 것이 우선. 여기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좀만 기다려. 아저씨 많이 기다렸을까? <laughs> 저번 달에도 본 거, 아니, 저번 달은, 저번 달인가? 하여튼. 이거 좀 깰게요. 돌 깨는 거랑, 이거는 좀 생략해도 될까요, 여러분? 하다 보면은 특이한 그게 녹색 화살표도 나오고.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아무리 이걸로 해도 안 돼요, 이거. 이리듐 <laughs> 곡괭이라는. 이게 최강의 곡괭이야, 이 아저씨. 뭐 약하다 그러려고? 약하지 않아요. 깨는 거 생략. 고맙게. 미란 답게. 미란 다 커가 아니. 열심히 깨고 있어요. 깨는 거 거의 노가다니까. 호미, 전정동석도 나오고 좋습니다. 초록색 화살표 아직도 못 본 거야? 얘야 살랑살랑 해야 돼. 했나봐요. 대야 살랑살랑. 안 했네, 아직. 근데 뭐 호두가 떨어질까? <laughs> 들어보고. 저 돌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고 불편하게 해놔가지고. 사람이 있어요! 아니, 열어주려고 그러는데, 아쓰이. 아쓰이. 이거 너무 약하다. 이리듐이, 이리듐. 이리 오시오, 이리듐. <laughs> 농담. 아, 재미없어, 또. 죄송합니다. 여러분, 많이 춥죠? 뭐 있을 것 같은데 없고, 저기 길, 바닥에 있는 길이 연결돼 있으면 저기 비밀 통로가 있습니다. 이때 나 몰랐죠. 바보 멍청이. 도와줘! 아니, 뭐 폭탄 있어야 돼. 폭탄 두 개 있어야 돼요. 한번 보자. 뭐 금강석 있어야 돼. 금강석 여기 없잖아. 던져 가 있잖아. 그럼 나이 저물었잖아. 아우, 아홉시잖아. 아저씨. 버섯 한 번 더 드세요. 버섯이 있는지 뭐. 안에 벌레로. <laughs> 벌레는 좀 심하다. 설국열차도 아니고. 아, 쉐인데요? 벌레 스테이크. 생각만 해.
양고기도 누린내 심하다는데 벌레 생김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겠어. 선조들이 그래서 잡내가 나도. 별짓 다 해도 안 돼요. 막히면 나왔어. 그냥 도움 안 되면 그냥 빨랑빨랑 뛸게. 6번째 녹화하니까 미쳐버리겠어. 맞아. 여기 혹시 호미로 하면 될까? 동그란 데가 또 있어요. 팡! 대박. 저기도 뭐 있네? 코너에. 팡! 대박. 이거 눌러서 갔어. 나 그냥 호두 까기 한 것뿐이야. <laughs> 호두 파기죠. 호두 까기가 아니라. 그렇죠. 원래 것도 많네. 저런 석상들에게 뭐 받쳐야 되는 거 아닐까? 다이아몬드 같은 거 놓으면 되나? 좀 궁금해요. 나중에 저 조자세라고 해가지고 저자세도 아니고 안 하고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옆으로 가려나 보다. 별로 한 거 딱히 없습니다. 저기 보고요. 네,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풀 같은 거 베고 걔가 사랑사랑이 나와서 봤는데 너무 멀어. 안 돼요. 아찔로 아무리 해도 안 돼. 어쩔 수 없어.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 또 <laughs> 보자마자 또 가는 거예요. 진저섬에 할게 무궁무진. 보석새도 마침 있고 럭키. 저번에 갔을 때 없었는데? 빨리 밀림 가서 이제 지름길로 가서 제단에 놓고. 여기 그룹인가? 동서남북이니까 나무로 해놓고. 자, 이거 받아. 정말 고마워. 비가 오면 이상한 새들이 올라와. 내가 말을 걸면 안 좋아해. 친구가 되고 싶지 않은가 봐. 얘 달걀 좀 좋아할까? 새라 좀 그런가? 저쪽에 어깨 숨겨져 있다. 저 새는 힌트는 주는데 따라오진 않아. <laughs> 안내좀 해줘. 어딘지 알 거 아니야. 몇 개인지 알면 <laughs> 레이더가 있을 거 아니야. 같이 가진 않아요. 소년한테 길들여졌기 때문에, 나한테는 길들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드디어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제가 6번이나 봤었기 때문에. 누가 나와요?
어? 고마워요. 난 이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몇 달씩이나 이 동물에 갇혀 있었어요. 동글버섯 샐러드 한 번이나 더 먹었다 정신 나갈 것 같아서 부르르 너무 질겨. 어르신한테는 좀 질기겠네요. 아니. 아무튼 난 스네이 박사라고 해요. 그 달팽이 박사요? 지난 1년 동안 이 섬의 동식물을 연구하고 있었죠. 참으로 놀라운 곳이에요. 응. 그럼 난 텐트로 돌아가 좀 씻어야겠어. 아무래도 지금 버섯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온몸에 버섯 암내가 <laughs> 시간 날 때 텐트로 놀러와요. 보여줄 것도 있고 맡길 것도 있고 부탁 좀 드릴게. 왜? 할인은 안 하고요? <laughs> 아, 자꾸 부탁을 좀 해주려고 그러고 돈도 안 주고 유물이나 주세요. <laughs> 아저씨 연구하는데 가진 게 없나봐. 보기와는 다르게. 가진 게 있어도 안 되겠지만 여기서 백날 갇혀 있었는데. 오, 여기 버섯 동굴입니다. 갑자기 나 날아가는 줄 알았어. 위로 가기를. 이게 버섯 동굴 여기도 있고 내 집 옆에도 버섯 동굴 만들 수 있었는데 과일이 더 귀하다 보니까 과일 동굴을 해놨거든요. 버섯은 밖에 이제 나무에 설치해도 나는 버섯이기 때문에 과일이 더 메리트가 있었다. 그때 과일 나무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뭐 아무튼 버섯도 보라 버섯 빼고 뭐 더 갈 데 없어요. 폭탄에도 안 나와요. 자, 갑니다. 뭔가 이상했어. 여기도 뭔가 이상해. 빈칸이 하나는 있어야지 이제 잘못해서 이상한 선물을 주거나 뭐 아이템 낭비하지 않게 한 칸은 비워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맨 위에. 여기도 아닌가? 그 귀에 나 있잖아. 귀에 나 있잖아요. 저거 드디어 찾았다. 호두 두 개 아싸. 새총을 할 수 있는 줄 새총이 아니라 그냥 뭐 보라꽃이랑 빨간꽃 못 따더라고요. 못 따면 그냥 될 수 있나? 그래요. 힘들다. 죄송합니다. 살짝 버퍼가 있었어요. 뭐지? 상태창에 별 얘기는 없고요. 이게 녹화하면서 재생하다 보니까 살짝 버벅임이 있습니다. 화석화된 다리 이제 중요하죠. 초반에 기부할 때. 나중엔 하도 많이 나와서 팔겠지만 뭐. 이리듐 쓰레기통을 업그레이드 해야겠어요. 여기서는 들고 다니고 싶지 않아요. 뼈조각 빼고는 새로운 유물이라 엔간한 건 팔 겁니다. 우리 방송 4개 오케이. 생각보다는 안 좋네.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 대야도. 야자와서 오케이.
뼈 조각이 더럽게 안 난다 했는데 여기서 많이 찾을 수 있네요. 뼈 조각 퀘스트가 와도 한 칸만 더 왔다. 너무 힘들어서 이유 눈물을 흘리는 SOS 그리면은 오려나 뭐가? <laughs> 그런 생각. 어머, 할아버지 여기였어? 아, 들어오세요. 네네. 여기가 현장 사무소입니다. 그래요? 보시다시피 꽤 비어있죠? 동굴에 갇히는 바람에 프로젝트에 차질이 생겨가지고요. 하지만 여기서 당신 역할 중요합니다. <laughs> 구출해준 것도 모자라서 나한테 뭘 바라는 거. 뼈에 관한 일을 하고 있는데 정확히는 고대뼈 이 섬에 정말 많아요. 혹시 이 섬에서 뼈 화석 혹은 미이라된 것 주시면 사례를 드릴게요. 부탁해요. 그래요? 기중해보죠. 제일 많이 나오지만 제일 필요할지 모르는 아름답네요. 딱 내가 찾던 거 이런 거예요. 고대 뼈라면서 왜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보라색 꽃의 수를 보고해주세요. 이 섬의. 아, 그래요? 이 섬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거기는 없을 거고. 아마 저 위에, 딱 위에 하나 있었는데 그거 까먹고 13. 네네. 일단 열려. 텐트 바로 위에도 뭐 하나가 더 있었는데 17이라고 봐야겠네 그럼. 17까지 셌어. <laughs> 스물 몇 개는 확실한데 일단. 18, 19, 18. 저 반대편. 19, 19까지는 나왔어요. 이제 농장 쪽은 안 다녔으니까. 셀 때. 19이었으니까 통로로 20. 대충 그런 느낌? 없나? 20개나 요구하다니.
어느새 잊어버렸죠? 한 21까지는 내가 20개인가 했던 것 같아요. 아, 저 호두 계속 안 가져가던데. 다음에는 이제 가져가게 됩니다. 혼자 플레이하면서 녹화하면서 튕겨가지고 그냥 알아서 혼자 진행했는데, 저기 있는 야자 열매 중에 하나가 황금 야자 열매예요. 내가 녹화를 못해서 이제 입으로 스포 드립니다. 직접 해보세요. 이 게임은 직접 하는 게 더 재밌어요. 제가 하는 게임도 대부분 직접 하는 게 더 재밌어요. 봐서 재밌는 거 약간 병맛 게임이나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공포 게임 이런 게 재밌잖아요. 여러분 유튜버가 놀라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여기서 놀라하면 이제 사람들이 놀라가지고 뭐 강도 들었어요? <laughs> 찾아오기 확실합니다. 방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가만히 있는 거죠. 이리듐 낫으로 하면 좀 되려나 여기도. 폭탄은 백날에도 안 돼요. 자잘한 건 좀 생략을 하죠. 별짓을 다 해도 안 나와요. 모든 풀떼기 옆에 이게 해봤어. 폭탄도 해보고. 그래서 안 된다. 그래서 다른 거 보러. 산호 맞네. 쓰레기통에 버리더라도. 아, 근데 야자나무 저거 호두 보인다니까 흔들라니까. 바보 멍청이. 과거에 나를 욕하면 안 되겠다. 근데 이제 알았으면 나비나 털고 있어요, 지금. 거기만 안 흔들어, 거기만. 빨리 갈게. 몇 번 쳐서 못해. 생강 먹고. 얻고죠. 해적선도 이제 부비부비 해보고요. 아, 근데 저거 뭐 이리듐 낫으로 되는 건지. 다 이리듐인데 그 낫만 아니거든, 쓰레기통이랑. 아, 저거 강화하고, 강화하는 영상 처음에서 올려야 될지. 아, 풀 버전으로 저 해볼게요. 이것도 사실 풀 버전을 하려다가 날라가서 녹화를 하다가도 한 4번 이상 날라와가지고 좀 아쉽게 됐죠. 별짓을 안 해. 검지, 도끼지, 곡괭이지, 흔들기. 그래서 이제 늦어가지고 <laughs> 12시가 돼가지고 집에 갔어요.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너너?